안녕하세요, 황금박쥐입니다. 오늘은 8월 5일이고요. 화요일입니다. 화요일은 저희 황만장 휴무일이잖아요. 화요일날 원래 비 소식이 있었거든요. 주말까지만 해도. 그래서 이번 주는 바이크를 못 타나 했는데 다행히 비 소식이 사라졌습니다. 어저께 오후에 신동가님이 화요일날 라이딩 계획이 있느냐, 딱히 정해둔 곳은 없는데 했는데, 신동가님이 예전에 추억의 라이딩을 했던 곳이 있다며 삼척에 있는 도계유리마을 그래서 잔치국수를 먹으러 가면 어떻겠냐 해서 신동가님 부부와 함께 삼척에 있는 도계유리마을 가기로 하고 오늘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오늘은 좀 빨간색 남방을 입어봤는데요. <laughs> 화면에는 굉장히 잘 나오네요. <laughs> 저 빨간 옷 입고 오늘 하루 종일 만나는 <laughs> 모습입니다. 정열의 빨간색이라고 많이 약 올리고 그랬습니다. 아무튼 화면에는 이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밝은색 옷을 선호하긴 합니다. 황만장 와보신 분들은 알지만 저는 노란색 티, 빨간색 티 이런 컬러풀한 옷을 많이 입는 편이긴 합니다. 안녕.
오늘 뭐 비 소식이 있었던 게 이상할 정도로 하늘이 구름 좀 많았는데요. 저 파란 하늘 보이세요? 제 머리 위로? 날씨가 정말 좋았고요. 달리면 시원한 그런 날이었어요. 근데 뭐랄까 그 엊그제 비가 한번 왔다 그쳐서 그런지 공기가 엄청 맑고 강원도에 사는 저지만 더군다나 전날은 더 공기 냄새가 되게 좋았던 하루였어요. 그래서 달리는 내내 기분도 되게 좋았고 아무리 날이 좋아도 좀 한참을 달리니까 이제 갈증도 나고 너무 몸이 뜨거워지기도 하고 해서 쉬기 위해서 잠시 편의점에 들렸습니다.
그러니까 살주차 앞에서 그렇게 있는 거야. 설정 어떻게 바꾼다고?
약 한 3시간? 황만장에서 출발한 시간까지 하면 3시간 정도 달린 것 같습니다. 한 3시간 정도 달려서 삼척 도계 유리마을에 도착을 했는데요. 좀 저희 강원도지만 삼척은 멀긴 머네요. 저희 집도 강원도지만 <laughs> 삼척 쪽은 이상하게 동가님 부부와 함께 전에도 삼척 쪽으로 라이딩을 했는데 오늘도 삼척으로 왔네요.
거꾸로 돌려놔야지. 나만 쫓아가지 않아.
삼척이 좀 개인적으로 멀긴 멉니다. 그래도 달리는 코스가 시원하고 그래서 너무 좋았던 하루였고요. 도계 유리마을에 있는 뭐 이모님 국수집에서 잔치국수 먹었습니다.
그걸 알았어야지.
휴휴. 도계 유리마을. 철민아. 아, 여기 이제 삼척 이제 막 도착했는데? <laughs> 나는 열로에서 양양으로 해서 갈라고. 좀 천천히 올라갈라고. 오셔? <laughs> <laughs> 아니, 우리도 나는 이제 아직 저기하고 이제 얘기를 해봐야 되겠지만, 나는 삼척에서 이제 바닷가로 해서 양양으로 가서 양양에서 좀
더 시원한 방이 있대요.
시원해지면 올라가려고.
아, 벌써? 아, 두 보여.
그래. 그러면은.
아, 알았어.
아이스크림도 드시고 예, 여기 죽여요.
철민이 온다 그래서 양양으로 오라 그래서 여기서 먹고 양양으로 간다고.
예.
양양요? 양양 보니까.
난 일단. 아, 저 감자전? 뭐였지?
도너츠. 아. 음.
난 잔치국수를 냉국수라는 건 처음 본다.
아, 고추 전에 안 좋은데 고추 주네.
그렇지.
오, 매워.
좋아하는 스타일 아니야?
응.
국수 맛있다.
응.
삼척에서 잔치 냉국수 맛있게 먹었고요. 먹고 바로 양양에 있는 서피비치로 달려왔습니다. 삼척에서도 한 2시간 정도 걸리는데요. 날이 좀 뜨겁고 삼척 내륙이라 그래야 되나? 거기는 막 36도까지 올라와서 정신을 못 차리게 달려왔습니다. <laughs> 너무 더워서. 일단 여기 서피비치 도착하자마자 빨리 시원한 음료수부터 한 잔 먹어야 될 것 같아서 거의 영상도 못 찍고 바로 달려왔습니다. 먼저 약속이 있던 신동가님 부부는 떠났고요. 여기서 음료수 마시고 먼저 갔고, 좀 전에 그 까만색 선글라스 끼신 분, 저희 황만장 요즘 자주 와주시는 고인물 사장님이신데 저희가 양양에 있다고 하니까 차 끌고 드라이브로 나오셨어요. 그래서 저하고 철민이하고 그리고 로드글라이더 ST 타시는 사장님하고 같이 셋이서 카페에서 음료 마시고 또 저녁에 같이 저녁 식사하고 올라가기로 했습니다. 서피비치는 여름이면 제가 자주 들르는 곳이긴 한데요. 일단 서피비치를 자주 가는 이유는 해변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카페라서 더 좋기도 하고 또 사람도 많아요. 그래서 저는 좀 시골에 살다 보니까 사람 구경하는 게 하나의 또 즐거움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 저 사람 구경하기도 하고 또 파도 바라보면서 파도 멍 때리는 것도 좋고 해서 서피비치를 즐겨 찾곤 합니다. 서피비치에서 바다 충분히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저녁 먹으러 지난번에 싱글라이더 형님이랑 맛있게 먹었던 그 그 수산항 물회 가서 저녁 먹기로 했고요. 그 수산항 물회는 그 째복이 맛있잖아요. 그 두 분이 그 영상을 보고 거기 먹으러 가고 싶다 해서, 여기서 멀지 않거든요. 양양에서 뭐 여기 서피비치에서 오토바이로 한 7분 거리? 그 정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서피비치에 앉아서 충분히 좀 몸 좀 식히고 그 다음에 째복 물회 먹으러 수산항 물회집으로 이동을 하기로 했습니다. 와, 아까보단 좀 파도가 세진 것 같네요. 아까보단 파도가 좀 세졌어요. 그래도 넘어오기도 했네요, 여기까지. 와.
여기 고기가 굉장히 많네.
물고기요?
어, 그러면
피라미들? 예.
처음 봤어. 고기들이 막 떠내려오는데. 오, 어, 어, 옷이 너무 정열적이야.
예?
<laughs> 난 내 옷 중에 빨간 옷이 거의 없어. 거의 없지.
<laughs>
아예 안 사니까. 사장님이 빨간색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 긴팔 하기 저번에 긴팔로 사셨죠.
그렇죠. 노란색, 빨간색 막 이런 거. 예.
아,
이건 제가 죄송한데 뭐라고 읽어야지 맞는 건가요?
더트니스라고 한글로 하면 더트니스.
더트니스요? 예.
네네네, 맞습니다.
더트니스. 아. 이 공간은 그럼 사장님이 직접 이렇게 만드신 거예요?
이거는 따로 주인분이 계시는데 제가 그 이제 지인이에요.
예. 네.
그래서 작년에 저도 같이 공사를 한 거예요.
아, 예.
그래서 게러지를 쓰시는데 공간이 조금 남으니까 한번 해봐라.
네. 예. 같이 하시게 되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좋은 지인 두셨네요.
아, 감사하죠.
<laughs> 네.
너무.
아, 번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종종 놀러 오겠습니다. 이쪽 오면.
아, 예.
<laughs> 그러면 구독 저기 유튜버는 어떤 이름이?
유튜브는 달라요.
예.
지금 참치인데 조금 예, 맞아요, 맞아요.
있다. 참치.
<laughs> 네네네.
참치요? Tuna?
튜나 나우
아, 예, 예.
어디 가면
튜나입니다.
예, 예.
참치로 막.
지금 참치.
특이해서.
예.
유튜브 이름이 어떻게 해요?
아, 저는 그 황만장이라고 황금박쥐 캠핑장인데요.
아, 황만장 많이 들어봤네요.
라이더분들도 오시고 뭐 캠핑장도 같이 하고 모토 캠핑하고.
아, 엄청 유명한 데 아니에요? 황만장?
유명하지는 <laughs> 않습니다.
오,
유명하진 않고요.
캠핑장 사장님이신데
예.
아,
할리를 타셨, 할리도 뭐 트라이엄프 타시고 막 그러다가 지금 BM으로 넘어오셨는데
트라이엄프도 타세요? 아, 이제.
예.
하여튼 오토바이 지금 타고 왔어요.
예.
아, 진짜요?
예.
오.
지금 우연치 않네요. 진짜 인연이라는 게 요 앞을 싹 지나갔는데 그것도 길을 약간 잘못 들었나 잘 들었나 막 이러면서 지나갔는데 너무 힙해서. 더트니스, 더트니스. 아, 여기 양양 저기 서피비치 와서 커피 한 잔 먹고 그 옆에 그 보면 주유소가 있는데 거기 파머스 키친이라는 데 옆에 S-오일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고 이쪽 동호해변으로 내려오는 길로 이렇게 내려오다가 너무 힙한 공간이 오른쪽에 보여서 잠시 들렸거든요. 근데 더트니스라고 우리 그 유튜버 참치님이 이제 한쪽 공간에서 이렇게 직접 만드신 의류, 모자 이런 거 파는데 그 공간 자체가 그냥 와 하고 지나가던 제가 바이크를 세우고 들어올 만큼 너무 멋있었습니다. 그 모자는 얼마나 하세요? 가격이?
가격이요?
예.
가격이 아까 다 써져 있는데 돌캡 같은 경우에 36,000원 이고 요거는 39,000원.
예. 예.
두 종류.
예. 예.
메쉬캡은 42,000원.
예. 오. 네.
키링도 있고.
키링도 있고요. 예. 아.
아, 사장님 좋아하는 빨간색. 거의 휴양지 목사.
동가도 같이 왔으면 좋았겠네. 동가는 먼저 가서 아쉽네.
아, 그때
이분도 원래 그 서퍼 있잖아요.
예?
그 하신 분, 서퍼. 서프 쪽. 서핑.
서핑이요? 서핑?
서핑. 하고, 저분 아내분은 외국 여자인데, 그냥 잘 쓰시더라고요.
어머머. 아.
참. 제가 봤어요. 저는 작년인가. 이름이 뭐더라?
어때? <laughs>
너무 멋있으십니다, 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양양을 좋아해서 제 이쪽 자주 오거든요.
아, 진짜요?
집은 춘천이고요. <laughs> 자주 놀러 와도 될까요? <laughs> 네.
놀러 와주십시오. 라이트도 한 넣어드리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저는 담배는 안 피지만.
아, 예. 저도 담배를 안 피는데 그냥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이렇게 해서. 요거 하나 샀습니다, 모자. 예쁘네요.
동가야, 너 있었으면 좋아했겠다. 아, 먼저 가갖고 아쉽네. 아, 힙하네요. 아, 요런 것도 파시는구나. 이제는 집으로 올라가는 길인데요. 아까 갑자기 느닷없이 더트니스라는 공간에서 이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고급유를 넣고 동호해변을 가려고 하는데 주유소 바로 옆에 큰 길로 가지 말고 샛길로 빠져서 가는 길이 있어요. 그 샛길로 빠져서 바로 내려가면 여운포리 빵집이라고 유명한 빵집이 하나 있는데 그 바로 옆에 못 보던 너무 예쁘고 힙한 공간이 있는 거예요. 지나가다 여긴 꼭 왠지 가봐야 될 것 같다 싶어서 돌려서 다시 들어갔었는데 저는 잘 몰랐는데 저하고 같이 간 우리 로드글라이더 ST 타시는 사장님이 알아보시는 거예요. 참치님 아니시냐고. 유튜버 참치님이 이 오픈을 준비하고 맡기셨던 그 엊그제 8월 1일 정도 되시나 봐요. 그때 이제 가오픈을 하신 것 같은데 아무튼 라이딩 기어, 서핑 기어 뭐 이런 거 판매하는 편집샵입니다. 그리고 또 참치님 자체가 또 워낙에 힙하기도 하고 그 공간도 라이더분들께서 많이 좋아하실 것 같으세요. 꼭 내가 그 브랜드의 기어만 고집하지 않는 분이라면, 저 같은 경우는 뭐 할리를 탄다고 할리 옷을 입거나 뭐 BM을 탄다고 해서 BM 옷을 입거나 이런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저하고 비슷한 분들도 많으실 테니까 브랜드 관계없이 그냥 약간 좀 이렇게 프리하게 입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공간이 아닐까 싶어서 영상에 소개해드리게 됐습니다. 모자도 하나 간 김에 예쁜 게 있어서 샀고요. 직접 디자인하신 티셔츠도 많고 다음에 좀 시간을 내서 또 여유로울 때 가서 천천히 둘러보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급하게 온 게 더 어두워지면 같이 지금 라이딩 중인 철민이가 앞에 스크린이 어두운 스크린만 달고 와서 이제 어두워지면 아무래도 달릴 때 위험할 것 같아서 어두워지기 전에 서둘러 올라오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오랜 시간 머무르지 못하고 빨리 올라오게 됐습니다. 근데 여기 멈춘 이유가 제가 좋아하는 저 울산바위에 구름이 걸쳐 있는 모습이 너무 신비롭고 아름다워서 사진 좀 찍고 가야 될 것 같아서 잠시 머물렀다.
출발하게 됐습니다. 철민이 보고 먼저 가라 그랬더니 그냥 시원하게 달립니다. 철민이하고 같이 시원하게 밤 되니까 확실히 해가 떨어지고 나니까 이쪽 영동 지역은 기온이 26도 막 27도 이렇게 내려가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가는 내내 너무 시원하게 잘 재밌게 달렸습니다. 오늘 삼척을 돌아서 양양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올라왔는데요. 날은 뜨거웠지만 그래도 비가 그치고 난 뒤에 공기가 많이 선선해졌다랄까, 그렇게 뭐 삼척 내륙에서 좀 많이 더웠던 거를 제외하면 그 밖에 하루 종일 라이딩하기에 더욱 좋은 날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좀 집에 도착할 때쯤 돼서는 많이 어두웠는데요. 저는 이제 여기 양평에서 양평 요 6번 국도에서 저는 양덕원 쪽으로 빠지고 철민이는 집이 양평이라서 계속해서 직진해서 가는데요. 둘 다 알람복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늘 안전운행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